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끝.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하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사령관님, 가자. 좋았어. 가자.
SCV 준비 완료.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끝.
좋았어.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SCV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작업 끝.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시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사령관님, 좋았어.
준비됐습니다.
대기 중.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대기 중.
SCV 준비
상태와
사령관님,
완료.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한바탕 놀아볼까?
연구 완료.
준비됐습니다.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대기 중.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만
SCV 준비
치료가
내리십시오.
완료.
필요하십니까?
대기 중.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가자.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자.
가고 있어요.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성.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끝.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전투 준비 완료. 가자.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자.
제가 갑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알겠습니다.
좋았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SCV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불필요하신가요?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붙어볼까요, 송이?
호출하신 분,
작전 준비 완료. 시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전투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한바탕 놀아볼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제 관심을 끄셨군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작전 개시.
전투 준비 완료.
불태우자. 확 불질러 버릴까요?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작전 개시. 불태우자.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가자.
제 관심을 끄셨군요.
호출하신 분,
불태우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시겠는데요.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사령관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부속 건물 완성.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아군이 공격받고
준비됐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준비 완료. 작업 끝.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됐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끝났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업 끝. 작업 끝.
준비됐습니다.
SCV 준비 완료.
갑니다. 이동.
부속 건물 완성. 연구 완료.
전진 앞으로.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작업 끝.
준비됐습니다.
기꺼이.
예, 대장님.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준비 끝났습니다.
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목표 위치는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됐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기꺼이.
SCV 준비 완료.
이동.
명령 확인. 작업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뭔가 있어요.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작업 끝. 작업 끝.
사령관님,
작업 끝.
부속 건물 완성.
호출하신 분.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목표 설정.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전투 준비 완료. 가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기꺼이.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전진 앞으로. 이동.
아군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기꺼이. 목표 설정.
SCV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거긴 못 치겠는데요.
준비
뭔 일인가요?
잡으세요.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았어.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이동. 전진 앞으로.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연구 완료.
기꺼이. 탐사 준비 이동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출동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전진 앞으로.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그렇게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업 끝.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수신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기꺼이 돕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탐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없애버릴
부속 건물
끝났습니다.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완성.
화면 잡혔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SCV 준비 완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작업 끝.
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예, 대장님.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명령을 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여부가 있겠습니까?
시작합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화면 잡혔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작업 끝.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시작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주십시오.
기꺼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돕겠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출동합니다.
작업 끝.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시작합니다. 훌륭하군요.
아군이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화면 잡혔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연구 완료.
전투 준비 완료.
갑니다. 이동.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아군이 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SCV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사령관님.
불태우자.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위치는 갑니다.
전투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목표 위치는
기꺼이 돕겠습니다.
갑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훌륭하군요. 출동합니다. 훌륭하군요. 준비 끝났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기꺼이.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에너지가 부족. 건물 완성.
화면 잡혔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좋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좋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기꺼이 돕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기꺼이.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이동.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명령을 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시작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불태우자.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기꺼이. 시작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연구 완료.